자, 그럼 우리는 지문 독해 한번 나가보도록 하자. 일단 1번에 나와 있는 거는 노가다 문제지. 어쩔 수 없이 단어의 쓰임이 잘못된 걸 찾아야 되다 보니까 위에서부터 그냥 밑으로 하고 계속해서 해석해서 내려가는 방법밖에 없어. 그래갖고 얘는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도 그런 식으로 해갖고 풀어 나가보도록 할게. 자, video game experience. 자, 비디오 게임 경험은 그냥 너희들 하는 비디오 게임. 자, 비디오 게임은 경험은 모델, 무엇 무엇의 모형이 되어준대. 뭐에 대한 모형이 되어주느냐? Effective learning 하니까 효과적인 학습의 모형이 됩니다. 그래서 offers 합니다. 역시나 얘도 동사가 되겠지? 그럼 얘가 동사 1, 동사 2가 되겠네. offers a guide 하니까 지침을 제공하는데 무엇을 위한 지침을 제공하느냐? 이러한 지침을 제공한대. Effective teaching strategy 하니까 효과적인 학습 전략에 대한 안내, 지침을 제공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전략이라는 것도 어떠한 전략이냐면은 educators, 교육자들이 can replicate to enhance the learning of their students 하네. 이 replicate가 뭐야? 이 그대로 따라하다라는 얘기야. 그럼 교육자들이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한 안내를, 지침을 제공해 준대. 뭐 하기 위해서? enhance 하니까 향상시키기 위해서. 뭐를? 학생들의 학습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야, 말 장황하게 쓰였는데 학생들의 학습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뭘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쉽게 해갖고 비디오 게임의 경험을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우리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비디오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의 학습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근데 그렇대. 그런 내용이 이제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럼 그 중에서도 a central feature of video game. 자, 비디오 게임이 가지고 있는 주된 특징은, 한 가지 주된 특징은 바로 그 게임이 피드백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하, 이 게임의 피드백 시스템을 통해서 학생들의 학습을 향상시켜 줄 수 있대. 자, players receive constant feedback. 자, 그 게임을 하는 사람은 receive constant feedback 하니까 계속적인 피드백을 받습니다. As 뭐뭐 하면서 they play 하니까 그들이 게임을 하면서 그리고 어디로 가면은 무슨 아이템을 먹을 수 있고 뭐 하면은 뭐 할 수 있고 계속 해갖고 알 수가 있죠. 아, 그럼 여기서는 여기로 이쪽 길로 가고 저쪽 가서 아이템을 먹고 막 이런 것들. 자, they can then use that feedback. 자, 그들은 그 피드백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to immediately make adjustments. 즉각적으로 make adjustment 하기 위해서.
Adjustment 하면 수정이라는 의미니까 make adjustment 하면 수정하다가 되겠지. 그리고 즉각적으로 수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alter their action, 그들의 행동을 바꾸는데. 그리고 find out, 알아낸대. 뭘 알아내느냐? These are successful, 이러한 것들이 성공적인지를 알아내는데 피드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따라와죠? 무슨 말인지? 자, gamers. 아까 전에는 플레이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번엔 게이머라는 단어로 받았네. 자, 게이머들은 분명 make error, 실수를 합니다. On the way 하니까 뭐뭐 하는 도중에 to mastery 하니까 원래 이 mastery란 단어는 숙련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숙련으로 가는 과정에, 그 얘기는 게임을 잘하는 과정 속에서 물론 실수를 하기도 한데 하지만 the most compelling games, 가장 흥미진진한 게임들은 give feedback, 피드백을 제공해주고 unlimited chances, 제한 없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어떠한 제한 없는 기회냐면 to try again, 다시 시도할 수 있는, without 하니까 뭐뭐 없이 pressure or stress or boredom, 뭐 압박이나 또는 지루함의 스트레스 없이 또는 hopeless frustration 하니까 hopeless 하면 가망 없는 이라는 얘기지. 가망 없는 좌절 없이 다시 시도해 볼 수 있는 제한 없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얘들이 게임을 하다 죽었어. 인생 끝나니? 아니지. 다시 접속하면 바로 또 이어질 수 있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하고 무한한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지. 그리고 뭐 잘 못했다라고 좌절할 것도 없지. 다시 하면 되니까. 어. 그리고 unlimited chance라고 할 때 이 unlimited는 당연히 가져갈 수 있는 내용이 되겠지. 자, when their choice or prediction is wrong. 자, 그들의 선택이나 예측이 틀렸을 때 they know, 그들은 안대. They will always have another chance. 또 다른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어, 죽었네? 다시 해야지. 뭐 요딴 느낌. 자, solo players, 혼자 하는 플레이어들. 그러니까 게임을 같이 하는 게 아니라 혼자 하는 플레이어들은 aren't receiving, 받지 않습니다. 뭐를 받지 않느냐? 부정적인 메시지를 받지 않는데. 그래놓고 부정적이니 지금 맞느냐 틀리냐 얘기하고 있네. They are alone. 자, 그들이 are alone in their confusion. Confusion이라면 혼란이란 얘기니까 혼자 당혹스러워하는 부정적인 메시지를 받거나 또는 experience, 경험을 하는데 지루함, waiting 하니까 기다리는 지루함을 경험하는 부정적인 메시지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이 기다리는데 뭐를 기다리느냐? 지금 보니까 wait 나와 있고 for 나와 있고 그 다음에 A 형태, 그 다음에 여기 to가 연결되어 있는 거야. to B 형태.
그리고 wait for A to B 하면은 A가 B 하기를 기다리다. 그럼 누가 뭐 하기를 기다리는 지루함을 경험하지 않는다? 한 반 전체 정도 되는 다른 사람들이. 근데 어떠한 다른 사람들이냐면은 똑같은 게임을 하는 한 반 전체 정도가 되는 다른 사람들이 catch up to their level, 자신의 레벨을 따라오기를 기다리는 지루함을 경험하지 않는데. Before, 뭐뭐 하기 전에, proceeding 하니까 앞으로 진행하기 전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지금 게임의 경험을 어디다가 지금 접목시키려고 그러는 거냐면은 학생들의 학습에다 접목시키려고 그러잖아. 너희들이 만약에 한 반에 앉아 있어. 선생님이 지금 수업하는 내용을 너희들은 이미 이해를 했어. 근데 내가 이해를 했어도 나머지 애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선생님은 그 아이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같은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할 거 아니야. 그럼 너희들은 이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야 되지. 근데 게임은 그러지 않다는 얘기야. 자기만 그냥 잘하면은 이러한 지루함 같은 거 경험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이것도 역시나 학습에 적용시키는 데 있어서 게임 경험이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는 거지. 그럼 여기서 부정적인이라는 단어는 틀렸냐? 아니지. 왜? 앞에 지금 not이 나왔으니까 not하고 부정적인하고 붙으니까 이중부정의 느낌이니까 당연히 긍정적인 메시지라고 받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요 부정적인이라는 말도 틀리지 않은 거야. 여기선 지금 게임에 대한 긍정적인 면을 지금 보고 있는 거다. 자, without those stress, 이러한 스트레스 요인 없이 they, 그들은 uncomfortable, 불편한 상태로 있게 됩니다. 뭐 하면서 trying other strategy, building skills, 다른 전략들을 시도하면서 그리고 building skills, 기술들을 연마하면서. 야, 이런 식으로 자기 혼자만 잘하면 상관없는데 지금 부정적인 상태로 남게 된대. 아, 이런 스트레스 요인이 없어지면 당연히 어떻게 돼야 돼? 편안한 상태가 돼야겠지. 왜 불편한 상태가 되겠어? uncomfortable이 아니고 comfortable이 되겠지. 자, 그럼 기술을 연마하는데 어떠한 기술이냐면은 needed for the designated task. 자, needed 하면은 필요로 되는, 뭐 하는데 필요로 되는, designated 하니까 지정된 task, 과제를 위해 필요로 되어지는 기술들을 또 연마할 수가 있대.
자, 뭐 답은 그러고 3번이 돼. Through experience, 경험을 통해서 they find, 그들은 알게 됩니다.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을 알게 됩니다. 빈번한 실수에도 불구하고, 요 despite 하면은 뭐뭐에도 불구하고란 얘기지. 자, 빈번한 실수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들이 act on feedback, 피드백에 따라서 움직이고 persist, 끈질기게 계속해서 해 나간다면 they will eventually improve. 그들은 결국 improve, 향상하게 될 거고 make gradual progress. 자, make progress 하면은 향상하다, 발전하다라는 얘기고 gradual 하면은 점차적인이라는 얘기니까 점차적으로 발전할 것이래. 무엇을 향해서? 그들의 목표를 향해서. 그러다 보면은 이러한 순환이 reinforce, 강화해 주는데 뭐를 강화해 주느냐? 성장의 사고 방식을 강화해 줍니다. 그리고 이 게임, 비디오 게임의 경험이 학생들의 학습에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되는지 그 도움을 주는 과정이 나와 있는 글이라고 보면 되겠네. 내용은 길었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내신 대비해 갖고 중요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자. 일단 여기 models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s 붙어 있는 것처럼 offers도 역시나 단수 붙어 있는 거고. 일단 요 that의 정체 뭐야? 요 replicate 하면 무엇 무엇을 그대로 따라하다는데 목적 없으니까 얘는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얘기는 which로 바뀔 수도 있지만 생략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생략되면 얘네들이 잘 끊어갖고 해석할 수 있으면 되고. 자, 그다음에 여기서는 비디오 게임의 주된 특징, 요 특징이 주어니까 요 is랑 수일치되고 있네. 앞에 보면 games 해갖고 게임에 S 붙어 나오거든. 그 S 때문에 복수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고. 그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원형 make, to 플러스 동사원형 alter, to 플러스 동사원형 find 다 요 to에 걸려 있는 병렬 구조야. 여기 receiving ing 나와 있는 거 요 experiencing가 지금 병렬 구조 둘 다 ant에 걸려 있는 거래.
그 다음 여기 to부정사 wait for A to B 그리고 be 형태가 지금 to부정사로 붙는다는 거 하나 가져가고, 그 다음에 요 remain 이형식 동사거든. 이형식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나와야 돼. 그리고 형용사 형태로 붙어줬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needed 앞에 있는 기술 꾸며주는 과거 분사 형용사, 필요로 되어지는 기술이라는 의미가 되겠지. 요 despite하고 although하고도 역시나 연결해야 되는데 despite 같은 경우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frequent errors까지만 나와 있는 거야. frequent errors. 뭐 문법적인 거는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핵심적인 내용은 어디서 나오냐? 첫 번째 문장에서 나왔었지. 1번 요걸 통째로 가져가도록 합시다. 아, 잠깐만. 2번 문장도. 누가 비웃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라고 은빈이가 강력하게 고개 끄덕이는 거 보니까 제가 비웃었구나. 반사. 자, 라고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자고.